얘기를 하죠.
네.
아버님께서 그렇게 반대하셨던 이유는 아버님이 원하시는 건 사업하라는 거였어요.
아버님이 그때 이제 건설업 쪽에 계셨으니까요.
그러니까 내 사업을 이어라.
기왕이면 이쪽이 더 편하지 않겠어?
네. 네.
아버지가 오랫동안 해왔던 일이니까.
외아들이시니까요.
예.
네.
어렸을 때도 저는 하고 싶은 걸 꼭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보이스카웃이 되고 싶어요 이러면 보이스카웃을 해야 되고요.
네. 네.
저 뭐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무슨 일을 하고 싶어요.
네.
그럼 꼭 해요. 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뭐에 잘 꽂히니까 아버지가 스포츠 만능이세요.
네. 네.
그래서 뭘 가르쳐 줄 때 항상 그러셨어요. 이렇게 스케이트를 가르쳐 주면서 제가 이제 잘 타기 시작하면 현준아, 이건 즐기는 거야. 빠지면 안 돼.
음. 아.
골프를 가르쳐 주시면서도 현준아, 재밌어? 이거 즐기는 거야.
아, 네.
근데 선수 되면 이거 피곤해. 빠지면 안 돼. 뭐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근데 아버님 어머님이 영화 강의였는데 영화는 그런 소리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영화에 빠질 줄 몰랐나 봐요.
영화에 빠지면 안 돼? 이 얘기를 안 하신 거군요.
예. 완전 빠졌죠.
아.
그리고 어렸을 때도 굉장히 나이 들어 보였어요, 저는.
<laughs> 네.
그래서 어우동 땡볕 이런 거 저 고등학교 때 했는데, 예.
어우동이요?
그러니까 그때는 고등학교 관람불가 뭐 이렇게 전 다 가서 봤어요.
네. 네.
영화 어머니랑도 가서 보고요.
혼자요? 네.
그리고 진짜 재밌었던 게 어렸을 때 그 성룡 영화가 우리가 생각하는 성룡 영화는 아이들이 보는 영화잖아요.
네. 네.
근데 초등학교 관람 불가였어요.
왜 그랬죠, 그때?
이게 잔인하다는 거예요.
폭력 있다고요?
예. 근데 저는 성룡 영화를 다 봤어요.
네. 어떻게요?
아버지랑 이렇게 <laughs> 가면 거기 이렇게 완장을 찬 분이 계세요.
아, 맞아. 옛날에 그랬어요. 네.
그래서 예, 안 됩니다. 딱 이러면 아버지가 늘 똑같은 소리로 저를 영화를 보게 하셨어요. 아, 예, 저 한국에 아니에요.
다 믿죠, 그럼?
그래서 저 성룡 영화 다 봤어요.
아, 네.
어렸을 때, 예, 영화 다 봤어요. 예, 외국애로.
아, 네.
그리고 아버지가 그 회사 근처에 PX가 있었어요.
네.
외국 물건 파는데요.
미제 물건 파는 거. 네.
근데 거기는 진짜 외국인들만 <laughs> 들어가서 물건을 사요. <laughs>
시켰군요. 네가 가서 사와라.
한국 사람들은 안 돼요.
네. 네.
외국인만 가능해요.
네, 네.
어머니가 이렇게 뭘 써줘요. <laughs> 무슨 검은 크래커,
잠깐만, 크래커.
바블껌,
노란 잼. 네.
<coughs> 땅콩잼.
네.
제가 가서 사요.
네. 혼자.
한 번도 의심하는 사람이 없어요.
말이 돼, 아, 원래 잘하셨어요?
아니요, 말도 안 시켜요.
그러면. 아니, 이렇게?
말도 안 시켜요. 그냥 싸가지고, 예, 계산만 하면 되니까요.
아, 계산만. 아, 네, 네.
말도 안 시켜요.
네.
예, 그래서 <laughs> 어렸을 때도 이렇게, 예, 외국인하고 많이 가까운 얼굴이었어요.
네. 네.
아, 그러다가
그러니까 그렇게 영화를 보면서 영화에 빠지신 거예요.
예, 영화에 이제 빠졌다가 처음에는 영화 감독이 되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대학교 1학년 때 다른 학교 연영과로 도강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이과는 놔두고.
네. 그리고 책도 그 선배한테 받아서 하고 책값 받은 거를 연기책을 사거나 영화 연출책을 사서 보고요.
아, 네. 네, 네.
그 학교 교재를 <laughs> 사서 도강을 다녔어요.
네.
아직도 저 그 학교 학생인 줄 아는 사람 많아요. 네.
정말요?
한 번은 혼난 적도 있어요. 선배한테 인사 안 했다고. 그 학교 선배인 줄. 그래서 아, 저 그 학교 도강 다녔다고.
<laughs> 네.
그때 이제 연출을 하고 싶어서 도강을 다니다가 배창호 감독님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네.
이장호, 배창호 감독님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그 배창호 감독님의 기쁜 우리 젊은 날이라는 영화를 단성사라는 극장에서 했어요.
네.
그때는 단과지 시절이죠.
아, 네.
제가 존경하는 감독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하고 늘 1회에 첫 표를 사야만 된다라고 저 스스로 룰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학교는 안 가고 1회에 처음 표를 딱 기다렸다가 새벽에 가서 사서 이제 영화를 보는데, 영화를 보는 내내 감독이 되고 싶다, 감독이 되고 싶다 이러다
아, 네. 네.
안성기 선배님의 연기를 보고 제가 웃고 울고, 그리고 영화가 끝나고 극장문을 탁 나서는데도 선배님의 연기 때문에 여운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배우가 굉장히 위대하다는 생각이 훅 드는 거예요. 배우를 해야 되겠다. 단성사 극장 앞에서.
아.
1회를 보고 나면은 한 12시에 끝나거든요.
네.
햇살이 쫙 비치는데 하늘을 이렇게 보면서 아, 배우가 돼야지.
네.
예, 그러면서 말은 못하고 속으로 이제 꿈꿔.
네.